일단 첫 번째로 바네사 스킬 육 초월일 때 사용을 하면서의 아리엘 쓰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스킬은 아수라, 그 다음에 바네사, 파스칼. 네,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아수라 일 번 스킬 먼저 한번 써주고 약공 걸어놓은 다음에 여기서 평타 다 박아주시고요. 파스칼이 어, 치명타 확률이 높지 않아서 치명타가 잘 안 터지죠. 음, 다음에 바네사 스킬 한번 써주면서 여기서의 추가 마법치역 한번 걸어주고 마지막에 파스칼입니다. 네, 아리엘이 희귀 등급이긴 하지만 이 주는 피해량을 많이 증가를 시켜주기 때문에 파스칼의 데미지 또한 꽤나 잘 나오는 편이에요. 이런 식으로 십일만 삼천 나왔죠. 평타 몇 번 때리게 되면은 끝나는 데미지입니다. 만약에 여기에서 약공이 터진다라고 하면 원콤에 나게 될 것이고, 추가적으로 파스칼이 평타가 치명타가 터진다라고 하면 요것도 아마 클리어가 좀 빨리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렇게 해서 컷이 났고, 그 다음 얘 말고 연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스킬 구성은 똑같은데 연희는 아리엘과 다르게 좀 더 평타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평타 데미지로 인해서의 이점을 좀 가져가는, 네, 추가 딜을 가져가는 용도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마 저게 십일만이었고 아리엘이 얘가 지금 십만 정도가 뜰 거예요, 연희가. 네, 파스칼 데미지를 한번 보시게 되면 여기서의 십만 정도의 데미지가 뜨죠. 네, 이렇게 평타 만천 딱 끝이 나게 됩니다.